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입니다. 오늘은 애호박과 보리새우 가지고요. 살캉살캉 맛있는 애호박 보리새우 볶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애호박 1개 준비했고요. 보리새우 20g 준비했어요. 양파 반개, 대파도 반개 이렇게 준비했어요. 애호박을 깨끗이 씻어서 앞뒤 뿌리랑 꼭지 부분을 자르고요. 좀 도톰하게 채 썰어서 잘라줄 거예요. 호박을 조금 씹히는 맛이 있도록 도톰하게 썰어주었어요. 대파 반대는 크지 않게 그냥 어슷어슷하게 썰어주세요. 팬에 식용유 한 스푼 하고요. 들기름 한 스푼을 둘러주세요. 마늘 한 스푼을 먼저 넣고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잘라놓은 양파 먼저 넣어서 볶으세요. 마늘을 살짝 한번 볶은 다음에 호박도 넣어주세요. 호박은 부서지지 않도록 살살 저어가며 볶아주세요. 여기에 새우젓 한 스푼 넣으세요. 새우 건더기를 많이 넣지 말고 국물 쪽으로 해서 한 스푼 넣어서 먼저 볶아주세요. 다음에 보리새우, 준비한 보리새우도 모두 다 넣어주고요. 파 자른 것도 모두 다 넣으세요. 호박이랑 새우랑 아주 잘 어울려서 저는 보리새우를 넣었는데요. 집에 이제 건새우 조금 큰 게 있으시면 더 좋아요. 같이 넣어서 이렇게 한번 새우젓 간을 해서 볶아 드셔보세요. 아주 맛있어요. 달큰하고. 호박 익히는 거는 기호에 따라서 볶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푹 익히는 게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조금 더 볶아서 드시고요. 살캉살캉하게 좋으신 분들은 이제 그만 볶아도 괜찮아요. 드셔보시고 싱거우시면 새우젓 간 조금 더 하거나 소금 간 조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새우젓 한 스푼 넣었는데요. 간 더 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살캉살캉한 게 좋아서 여기서 불을 끄고 깨를 살짝 뿌려줄게요. 팬에 나머지 잔 열로도 호박이 더 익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금방 밑반찬 뚝딱 만들어서 드시면 아주 좋아요. 애호박 보리새우볶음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